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래융합대학에서 제1전공으로 경영학을 선택한 이수학번 한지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래융합대학에서 1전공을 경영학 전공으로 선택한 23학번 권다연입니다.
<laughs> 여기까지.
제1전공, 제2전공은 어떤 거 선택하셨나요?
저는 제1전공으로 경영학을 선택했고요. 제2전공으로 디지털 보건의료학을 선택했습니다.
저는 1전공은 경영학 전공을 선택했고 2전공은 AI 의료 데이터학 전공을 선택했습니다.
가장 먼저 제가 경영학 전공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정말 가볍게 마케팅 업무가 재밌어 보여서였는데요. 1년 반 동안 수업을 듣다 보니 정말 제가 가지고 있던 지식은 정말 기초적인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많은 지식들을 가져야겠다고 생각을 했고 거기에 더 배우고 싶어서 전공을 선택하게 되었고요. 마케팅의 전반적인 업무를 총괄하고 있는 브랜드 매니저 쪽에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현재는 지금 코스메틱 쪽을 생각을 하고 있긴 한데 이 전공을 살리기 위해서는 보건의료 쪽 아니면 의료기기 쪽 마케팅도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1학년 때는 하고 싶었던 전공이 없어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1학기 때 경영학 전공 과목인 경영학 원론이랑 회계원리 과목을 들으면서 경영 전공도 재밌게 내가 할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해서 1전공을 선택하게 되었고, 1전공이 경영학 전공으로 되다 보니 좀 더 그걸 응용할 수 있는 전공을 2전공으로 선택해야겠다고 생각해서 2전공은 AI 의료 데이터학 전공을 선택했습니다. 저는 두 전공 다 변경을 했는데요. 1전공은 이제 디지털 보건의료 전공에서 경영학 전공으로 변경을 했고, 2전공의 경우는 스포츠의학 전공에서 AI 의료 데이터학으로 변경했습니다. 제가 원래 학교에 들어올 때는 생명과학대학을 목표로 하고 들어왔었는데 1학기 때 제가 들어봤는데 뭔가 제 적성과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해서 두 전공 다 바꾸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변경을 했습니다. 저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에서 경영학으로 이번 학기에 전공을 바꾸게 되었는데요. 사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마케팅 관련된 업무에서 계속 일을 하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한 학기 동안 수업을 듣다 보니 홍보 마케팅 쪽보다는 뭔가 마케팅의 전략적인 부분이나 긴 프로세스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갖게 되어서 이번 학기에 경영학으로 전공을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경영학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다양한 분야에 있어서 특화되어 있는 뭔가 스킬들을 배울 수 있다면 보건의료학 같은 경우에는 뭔가 특정 산업에 있어서 조금 더 세부적인 내용을 많이 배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 보건이라는 분야가 계속해서 발전을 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뭔가 보건의료를 배운다면 제가 나중에 보건 쪽이나 뭔가 의료 쪽에 있어서 충분히 이제 마케터 일을 해볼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경영학 전공 같은 경우에는 수업 시간에도 교수님들과 이제 질의응답이나 뭐 쉬는 시간을 통해서 뭐 대화를 한다던가 이런 식의 재미있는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이 전공 같은 경우에는 제가 1학기 때 수업을 안 들었어서 이번 학기에 하나밖에 전공을 듣지 않는데 그래도 실습 위주의 과목이다 보니 내가 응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구나 네, 생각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제가 배우고 있는 과목은 파이썬이라는 과목이고요. 나중에 뭐 고급 파이썬 아니면은 좀 더 나아가서 다른 프로그램들을 배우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처음부터 경영학을 들을 생각은 아니었어서 경영학과 관련된 교양 과목들을 많이 수업을 안 들었었는데요. 정말 자기가 경영학과에 가고 싶다는 생각이 아주 조금이라도 있다면 저는 이제 기업 관련된 것들이나 뭔가 회계 관련된 것들, 재무 관련된 것들에 있어서 뭔가 한두 가지 정도는 교양 과목을 들어놓는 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개설돼 있는 걸로 아는데 대분기라는 과목과 창프라는 과목이 있는데요. 이제 엑셀과 파이썬 같은 프로그램을 다루는 것들을 배웠으면, 에? 배우면, 에? <laughs> 좋겠습니다.
배우면
<laughs>
가장 빨리 자신이 좋아하는 분야나 뭔가 특기를 찾으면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1학년 때부터 사실 자신이 어떤 거를 하고 싶은지 생각하는 학생들이 정말 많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대학교에 들어와서 정말 새로운 환경을 많이 접하기 때문에 뭔가 방황하는 학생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교내에 있는 활동들을 최대한 많이 접해보면서 뭔가 자신의 특기나 자신이 좋아하는 분야를 조금이라도 빨리 찾는 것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르겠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사실 저는 모르겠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는데요. 뭐를 해보자 라는 것보다 그냥 앞에 닥쳐있는 것들을 한두 가지씩 해보면서 뭔가 제 할 일을 해나갔던 것 같습니다.
그 전공이 아니더라도 다른 전공 수업을 들어보고 싶다. 과감하게 들어보는 것도 괜찮은 생각입니다. 저도 1학기 때 경영학 전공 수업을 들어서 일반 선택으로 넘어갔었는데 이제 2학기 때 그 전공으로 변경을 하면은 일반 선택에서 전공 선택으로 변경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학점 어떡하지 생각하지 마시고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학교 제도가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많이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1학년 전공 선택 당시에 그냥 물 흐르듯이 남들이 많이 하는 전공을 일단은 선택을 했던 것 같고, 그래서 저는 방학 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고민 끝에 1학기 때 경영학 전공 과목을 한번 들어보자. 그 전공 과목 학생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일반 선택으로 듣게 되었는데요. 생각보다 재밌고 제 흥미에 맞는 것 같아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네.
생명과학 쪽을 생각하고 저희 학교에 오셨다고 그랬잖아요.
네.
선택을 안 한 이유가 있다.
생명과학대학 과목을 들었었어요. 실험 과목도 들어봤고 일반 생물학이랑 일반 화학 같은 것들, 기초 과목들도 들어봤는데 이게 고등학교 때 생각하고 온 것과는 다르게 다르게 다가와서 좀 내 적성에 맞지 않는구나 생각을 하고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전혀 다른 분야를 배우는 거기 때문에 수업에 있어서는 큰 차이가 없긴 한데 동시에 뭔가 같은 수업을 듣는 거에 있어서 처음에는 어려움이 조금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다른 내용을 배우더라도 모든 분야가 상호 보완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학사제도가 하나 있는 것보다는 다양한 시각을 조금 더 넓힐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두 개를 선택할 수 있다 보니 융합해서 나아갈 수 있는 분야가 많은 것 같아요. 만약에 1, 2전공을 다른 분야의 전공으로 선택을 한 경우에는 융합해서 나아갈 수 있는 다양한 분야가 있을 것이고, 비슷한 분야의 전공을 두 개를 선택하면 좀 더 심화적인 내용을 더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3에서 4 정도?
6, 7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수업만 잘 들으면 충분히 따라올 수 있는, 아직까지는 충분히 따라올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사실 제가 1학년 동안 수업을 들으면서 뭔가 학문적인 교양이 조금 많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물론 제가 그쪽 분야를 많이 선택을 해서 그랬을 수도 있는데 영상 쪽이나 뭔가 직접 몸으로 부딪혀서 해볼 수 있는 교양 과목들이 조금 더 생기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개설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미래설계라는 과목이 있어요. 이제 해당 내가 가고 싶어하는 전공을 선택을 하면 그 전공 교수님들이 들어오셔서 1시간 정도, 일주일에 1시간 정도 수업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주변의 친구들 얘기를 들어보니 그 1시간이 너무 짧게 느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1학년 때 좀 짧게 느껴졌던 경험이 있어서 그 미래설계 과목이 조금 더 디벨롭 되어서 한 2시간 정도의 수업으로 되면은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1학년 때 하고 싶은 게 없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전공 변경할 수 있는 기회도 있고 좋아하는 걸 좀 찾았으면 좋겠어요. 너무 조급해하지 않고 천천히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찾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자신의 특기나 자신이 좋아하는 분야를 빨리 찾으셔서 전공 선택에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사실 처음에는 두 과목을 듣는다는 것이 큰 어려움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분명 듣다 보면 두 과목이 연관성이 있을 테고 더 넓은 시야를 펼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경영학 전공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잘했어요.
이게 맞나요?
잘했어요. 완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